아, 저는 요즘 노력하는 게 있습니다. 아, 불평하지 않기. 아, 목사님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많은 불평을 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어요. 예, 그래서 불평하지 않아 보려고 어, 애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평이 나옵니다. 그러면 <laughs> 불평이 나오는 순간 아차 싶은 마음에 잠깐씩 당황하곤 합니다. 특히 남자들은 다 아실 거예요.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할 때 불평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 불평이 합당한 불평이에요. 제가 잘못해서 불평하는 게 아니라 막 차가 갑자기 끼어든다던가 막 정말 사고 날 것 같은 위협을 느꼈다던가 뭐 이러한 일들 때문에 나오는 불평. 아, 그래서 아, 그런 불평이지만 그래도 그 불평이 저한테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안 해보려고 좀 끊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침에 기분 좋은 마음으로 출근을 하면 아니, 무단횡단하는 사람들을 꼭 만납니다. <laughs> 예, 뭐 아주 일 차선, 이 차선 짧은 도로, 좁은 도로, 그리고 차가 잘 다니지 않는 그런 도로에서는 참 많이 무단횡단을 하죠. 그 정도까지는 이해하겠습니다. 그런데 사 차선, 육 차선 이렇게 큰 도로에서 무단횡단을 하는데 심지어 휴대폰을 보면서 무단횡단을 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어요. 그러면 불평이 갑자기 확 나옵니다. 뭐 저런 사람들이 다 있어. 뭐 이런, 이런 생각들이요. 이런 말들이요. 출근해가지고 예, 이 지하 주차장에 딱 오면 간혹 지금 또 환절, 환절기잖아요. 주차 자리가 없어요. 주차할 자리가. 아, 그러면 아이고 우리 교회 고작 한 대 차 대는데 한 대 차 대는데 차 댈 데가 없다고 예, 마음속에 이렇게 들어오는 마음들이 있어요. 물론 밖으로는 잘 안 내뱉습니다. 그런데 마음속에 들어오는 불평도 불평이니까요. 예. 엘리베이터 타면요, 이 엘리베이터가 가끔 오작동을 합니다. 어떤 오작동을 하냐면 제가 지하 이 층에서 누르면 내려오잖아요. 내려와서 일 층에 섰다가 다시 올라가요. 어떨 때는. 그러면 <laughs> 짜증이 그냥 확 <laughs> 어, 뭐 이런 게 다 있어. 예. 어. 물론 다시 한번 누르면 다시 내려오긴 합니다. 예. 음식이 짜면 짜다고, 싱거우면 싱겁다고, 예. 추우면 춥다고, 더우면 덥다고, 우리는 이 너무 많은 불평 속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지금 웃으셨죠? 야, 목사가 돼가지고 참 불평을 많이 한다 싶은 생각으로 웃으, 웃으셨나 싶은데 저만 그런가요?
아마 대부분 다 그러실 거예요. 네. 물론 말로 표현을 많이 안 하더라도 마음속에 들어오는 불평들은 아마 상당히 많이 느낄 거라고 생각합니다. 며칠 전에 이마트 고객센터를 갔어요. 그 저희 지방회에서 제가 지금 회계를 맡고 있는데 그, 그 신세계 상품권이 좀 남은 게 있어요. 근데 그걸로 책을 사서 목사님들을 나눠드려야 되는 게 있는데 이, 이, 이걸로 책을 살 방법이 없는데 알아보니까 뭐 포인트를 전환해서 뭐 이런 여-, 복잡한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포인트를 전환하기 위해서 갔어요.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다가 제 순서가 돼서 예, 포인트를 전환하고 있는데 한 아주머니께서 제 오른쪽 옆으로 딱 오시더니 번호표를 착 내밀고 내가 먼저 왔으니까 나 먼저 해줘야지 이러시는 거예요. 아, 물론 저한테가 아니라 직원한테요. 예. 예, 저보다 빠른 번호예요. 근데 어디 갔다 오셨나 봐요. 화장실을 다녀오셨거나 아니면 이마트니까 장을 좀 보고 오셨거나. 근데 그 직원이 정중하게 이야기합니다. 안내판을 가리키면서 여기 적혀 있듯이 순서가 지나면 번호표를 다시 뽑으셔야 됩니다. 네. 이해하시죠? 네. 우리 목동사랑교회 성도님들은 다 거룩하시고 차분하셔서 다 다음 번호 뽑으실 텐데 그분은 우리 교인이 아니더라고요. 예. 그분은 아니 내가 먼저 왔는데, 대한민국 아주머니들 많이 <laughs> 그러잖아요. 어, 번호표가 여기 있는데, 그래서 계속 따지시더라고요. 그냥 제가 그냥 이 아주머니 먼저 해주시라고, 아주머니 해주시고 저, 저 해달라고 양보하면서 일단락 되었습니다. 우리는 참지 못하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사람들이 조금도 안 참아요. 참 많이 불평하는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뉴스를 켜면 부정적인 소식, 또 사람들과의 환경과 나의 환경을 비교해보면 좀 초라해지고 답답한 나의 모습 때문에 비교하고 불평하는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도 쉽게, 너무도 쉽게 불평에게 우리의 마음의 자리를 내어주곤 합니다. 불평과 불만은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생겨나는 감정입니다. 상황이 좋으면 불평할 일이 없죠. 그렇죠? 예, 기분 좋은데 뭐하러 불평을 합니까? 불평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좋지 않아도 불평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방법이냐 하면 그 불평의 상황에 내 시선을 두지 않고 불평을 넘어서 나와 늘 함께 하시는 저 하나님께 내 시선을 두면 불평이 아닌 그 불평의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저는 연예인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가식적인 모습도 참 많고요. 예, 그리고 연예인, 연예인들 그 스캔들 터지는 것들을 보면 참, 예, 저 사람들 참 그렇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어, 저도 뭐 이분을 뭐 좋아하고 뭐 이런 건 아닌데 나오는 티비에 나오는 모습을 보면 참 성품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 젊은 분인데 김우빈 씨라고 키도 크고 잘생기고 참 독특하게 잘생겼죠. 그, 그 친구는. 예. 어, 성품도 좋고 그래서 참 괜찮은 사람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다 아시죠? 그분이 그 암에 걸렸다가 회복하고 있는, 완전히 회복했는지는 모르겠는데 회복한, 예, 그런 분인데요. 비인두암이라 그래서 이 코 뒤쪽의 공간에 암세포가 있는 그러한 병이에요. 물론 죽는 병은 아니에요. 예, 회복할 수 있는 병이에요. 근데 어, 보다 보니까 그분이 그 암에 걸린 이후로 매일마다 다섯 가지의 감사의 내용을 일기로 적기로 시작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적는데요. 참 좋은 어, 그런 어떤 삶의 방식인 것 같아요. 아마도 불평보다 감사하는 것이 자신에게 훨씬 더 유익하다라는 것을 일찌감치 깨달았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암에 걸린 게 무슨 감사할 일인가요? 그 상황은 불평을 해도, 불평을 하면서 울고 불어도 모자랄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감사합니다. 그가 감사했기 때문에 뭐 병을 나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감사했기 때문에 그의 병이 뭐 회복되진 않았어도 그의 마음은 아마도 백팔십 도 회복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는 사람의 마음을 바뀌게 하고요, 행동을 바뀌게 합니다. 오늘 본문인 골로새서, 이 골로새서는 바울이 옥중서신, 감옥에 있을 때, 아무 죄도 없는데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감옥에 있을 때 그때 쓴 편지예요. 그러면 감옥에 있을 때 쓴 편지가, 그 불행했을 때의 편지가 얼마나 유익한 편지가 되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유익한 편지를 쓰면서 더불어서 감사해라, 감사해라, 감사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불평의 자리에서 감사를 찾았던 사도 바울을 배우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와 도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가끔 마음의 요동침을 경험합니다. 누군가의 한마디가 딱 비수같이 내 마음에 꽂혀가지고 그것 때문에 밤잠을 이룰 수가 없어요.
아닌가요? 누가 싫은 소리 해도 잠 잘 주무시나요? 저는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잠이 안 와요. 계속 그 생각이 나면서 잠이 잘 안, 잘 안 옵니다. 그럴 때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 마음을 그 불평과 불만, 그 비수와 같은 말에 너희 마음을 내어주지 말고 누구에게 내어주라? 그리스도의 평강에게 너희 마음을 내어주라라는 거예요. 이 주장하다라는 말 있죠? 이 단어는 헬라어로 브라비에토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경기장에서 심판들이 주로 심판들에게 사용하던 말이에요. 심판들이 너 잘못해서 파울이야? 예, 어, 어, 득점이야? 뭐 이런 거 할 때 쓰던 그런 단어가 이 브라비에토라는 단어라고 합니다. 즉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의 심판이 되어서 잘못된 것들을 지적하고 올바른 믿음의 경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너희 마음을 그리스도의 평강에게 내어주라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은 분노할 수도 있고 불안할 수도 있고 두려워 떨 수도 있어요. 근데 분노할 상황에 분노하는 것, 어, 나쁜 일은 아니죠. 불안할 상황에 불안해하는 것, 나쁜 일 아니에요. 슬퍼할 상황에 슬퍼하는 것, 나쁜 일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상황이 아닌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관해서 사도 바울의 말씀대로 그 불안, 분노, 슬픔, 그 아픔, 그러한 감정으로 인해서 휘둘리지 말고 오히려 감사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불평과 불만이 너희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감사하게 하는 너희 마음을 내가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라 라고 계속해서 말씀하는 거죠. 감사를 연습하고 감사를 실천하는 삶을 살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자연스럽게 너희 마음속에 들어오게 되고 너희 마음의 주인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앞에 말씀은 생략했는데요. 앞에까지 다 읽어드릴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빨간 것만 읽어볼까요? 빨간 것은 감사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스도의 평강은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얼굴도 달라요. 얼굴도 달라요. 그 불평하는 사람들은요, 이 항상 이 얼굴에 불평이나 슬픔이 담겨 있는 것을 느껴요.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도 그렇잖아요. 근데 감사하는 사람은 얼굴이 환해요. 얼굴이 즐거워요. 편안해요. 이건, 이건 삶이 그걸 다 증명해요. 모든 삶이 그걸 다 증명해요. 여러분들을 살아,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성품 좋은 친구는 얼굴이 좋죠. 예. 우리 권사님들 오래 살아보셨잖아요. 근데 성품 나쁜 친구, 그런데도 친구 하잖아요. <laughs> 그 친구들은 얼굴이 이 주름이 벌써, 예, 좀 세게, 못됐다라고 얘기하지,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좀 세게 새겨져 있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감사하는 사람은 얼굴부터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감사는, 감사가 축적되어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깃든 얼굴을 갖게 된다. 아까 찬양한 것처럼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이런 삶을 사는데 숨을 쉬는 것 감사하고, 내가 걸어가는 길을 감사하고, 내가 그저 앉아있는 이 자리를 감사하고, 모든 것에 감사하는데 그 얼굴이 악할 수가 없죠. 그 얼굴이 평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분노와 이 감사를 아주 동시에 느낀 그 믿음의 선지자 중에서 하박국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어요. 네, 하박국. 이 하박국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바라보며 하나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따졌던 사람이에요. 네, 하나님한테 따졌어요. 뭐라고 따졌냐면, 왜 저 악한 나라가, 앗수르라는 저 악한 나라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이 이스라엘을 멸망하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나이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당신이 우리 하나님 맞습니까? 하나님께 따져 물었어요. 사실 맞죠. 이스라엘, 저 앗수르라는 그 나라에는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예 없어요. 북이스라엘은 아무리 타락했다고 해도, 아무리 우상숭배를 한다고 해도 그 중에 몇몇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하박국 선지자의 말이 맞죠. 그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앗수르를 통해서 멸망시키는 것이 말이 안 되는 일이죠. 하나님께서 하박국 이 장을 통해서 하박국에게 이러한 저러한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러자 하박국 삼 장에서 하박국은 달라집니다.
하박국 삼 장 마지막이 어떻게 되죠? 찬양으로 가도 쉽죠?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그 다음에요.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바뀌었다고요. 앞에 있는 고난, 앞에 있는 분노, 슬픔을 바라볼 때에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한테 손가락질하면서 따졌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시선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로 딱 돌렸을 때 어떻게 되었다고요? 난 여호와로 인해 즐거워하겠습니다. 기뻐하겠습니다. 상황이 바뀌었나요? 바뀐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대로예요. 북이스라엘은 멸망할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질 거예요. 그런데 이 하박국의 시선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었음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을, 여러분들의 시선을 그리스도의 평강에 두시기를, 맡기시기를, 주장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감사가 자연스럽게 나오고 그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우리 모두가 되게 됨을 믿습니다. 십육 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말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뭐 한다고요? 찬양한대요. 하나님을 찬양한대요. 우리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예, 성경에도 있고 찬양도 하고 그러죠. 네. 감사하는 사람의 말에는 향기가 납니다. 근데 불평하는 사람의 말에는 악취가 납니다. 우리가 냄새가 좋으면요, 그 냄새를 계속 맡고 싶어요. 나에게 좋은 말을 해주고 나에게 유익한 사람의 말들은 내가 계속해서 듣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좋은 향기라는 거예요. 근데 만나면 투덜거리는, 만나면 불평하는 그런 사람들의 말은 몇 번은 들어주죠. 몇 번은 괜찮죠. 근데 그게 계속되면 네, 내게 옮겨집니다. 듣기가 싫어요. 듣기가 싫어요. 피하고 싶어요. 왜? 악취가 나기 때문에. 냄새가 나기 때문입니다. 말은 단순히 의사소통의 수단이 아니라 영혼의 온도계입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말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 무엇이 채워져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것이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거하는 자에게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의 노래가 그 입술을 통해서 그 말로 나오고 그 언어로 나오고 그러한 언어를 바탕으로 감사의 말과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즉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는 그리스도의 말씀과 닮은 말을 하고 그 말은 감사의 뿌리를 둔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또 그리스도의 말씀이 거하는 자는요, 그 언어는요, 나와 다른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제가 예화집에서 본 건데요, 어떤 목사님께서 심한 아픔을 겪으셔서 뭐 재정 때문인지 아니면 뭐 어떤 상처 때문인지 아니면 뭐 교회의 어려움 때문인지 목회를 이제 그만두시려고 결심하고 하나님께 작심 기도를, 작정 기도를 계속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기도를 하고 그리고 이제 내가 사임을 하고 목회를 그만둬야겠다라고 했을 때 성도님에게서 문자 한 통을 받았다고 합니다. 짧은 문자 한 통. 그 짧은 문자 한 통이 뭐라고 적혀 있었냐 하면, 목사님, 당신의 설교로 제 인생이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뭐 별, 별거 아니잖아요. 그냥 예배 끝나고 목사님 오늘 설교 은혜 받았습니다. 이거랑 뭔 차이 있어요? 근데 이 짧은 한마디가, 이 간단한 한마디가 새로운 목회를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라고 고백하시더라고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바탕을 둔 그 언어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그 놀라운 힘을, 힘으로 말미암아 감사를 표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감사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영혼을 살릴 수가 있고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음을 믿으시고 감사의 언어가 여러분의 입술을 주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십칠 절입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무엇을 하든지 감사하라. 말에나 일에나 감사하라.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 이 말씀은 이거랑 비슷하지 않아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비슷하죠? 예, 예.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 예, 범사. 여기서 나온 범사는 헬라어 판타라고 하는데요. 모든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기쁜 일, 기쁜 상황, 고난의 상황, 슬픔의 상황 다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왜 우리한테 모든 상황에 감사하라고 할까?
그것은 감사가 상황의 결과가 아니라 믿음의 선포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감사합니다 선포하는 거라는 거예요. 상황 때문에 내가 이 상황 때문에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나는 믿음 때문에 감사합니다 라고 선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된다라는 말씀인 거죠. 모든 상황에 감사하는 것은 내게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 있습니다 라고 선포하는 것과 동일하다라는 거죠. 대표적인 인물이 욥이에요. 욥, 욥. 당대의 의인, 최고 부자, 모든 재산과 가축, 심지어 열 명의 아들, 딸 다 잃어버렸던, 한순간에 잃어버렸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아까 그렇게 찬양했잖아요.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이게 욥의 고백이라고 생각하면 이게 얼마나 큰 고백이에요. 아들, 딸 열 명을 다 잃었는데, 아니 재산은 차치하고 아들, 딸 열 명을 다 잃었어요. 근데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하겠습니까? 찬양하겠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후렴에 뭐라 그래요? 내 영혼이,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나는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선포하잖아요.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믿음, 감사의 선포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때로 직장에서, 가정에서 예상치 못한 슬픔, 아픔을 겪어 감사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감사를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항상 감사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감사를 잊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스펄전 목손, 목사님 아시죠? 찰스 스펄전 목사님. 예. 아주 설교의 대가. 이 목사님이, 이 목사님께 한 청년이 찾아와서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저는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감사할 수 있어요. 이 말은 뭐예요? 좋지 않은 일이 있을 때 감사가 잘 안 돼요. 이 말이죠. 예. 스펄전 목사님께서 미소 지으면서 이렇게 말씀했다고 합니다. 자네가 하는 감사는 감사가 아니야, 아니라 반응이야. 진짜 감사는 감사할 내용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을 믿을 때 나오는 게 진짜 감사야. 진짜 감사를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로 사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상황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금도 지켜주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감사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감사로 살아가고 감사로 살아가고 감사 때문에 살아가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음성 때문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감사가 상황이 아니라 믿음의 표현이고 선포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될 때 나는 감사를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감사로 사는 사람을 통해 그 가정과 일터와 그 교회를 변화시키고 지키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나의 감사가 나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나의 감사가 우리의 교회를 변화시키고, 나의 감사가 우리의 교회를 부흥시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감사로 살아가는 사람, 감사로 충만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